태국 시골 마당 클라쓰. 야, 여기 이렇게 뒷마당에 두리안이 심겨져 있네. 오, 한 개. 완전 덩어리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, 줄기에 저렇게 달려가지고, 야, 가지에도 달리고, 줄기에도 달리고. 와, 두리안 나무가 이렇게 크구나. 야, 여기 지나가다 여기 맞으면 죽겠다. 과일의 왕이라더니 저 지나가다가 떨어지는 두리안도 조심해라는 말이나 있겠다, 여기는. 야, 태국 이제 두리안 제철이 되니까 시장에도 두리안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